에스라 느헤미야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그 역사 시대 때에 하나님이 회복을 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인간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살았어야 되는데 육신의 안전과 발전과 성공을 원하는 그 정욕의 삶을 허락해버림으로써 하나님을 싫어하도록 됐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을 잘 아시기 때문에 이 성전을 지어서 내가 임재할 테니까 너희의 죄를 가지고 번제를 드리면 나와의 관계를 확증하고 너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약속대로 이끌어가겠다. 그래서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이라는 글을 많이 씁니다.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거죠. 자식이 부모를 배신하고 떠나도 여전히 그 자식을 기다리고 사랑해 줄 수 있는 그 아버지의 사랑 헤세드. 이스라엘 민족들이 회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회개란 틀렸다라고 그것을 깨달았으면 생각을 하나님이 원하는 생각으로 바꾸는 것을 회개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야말로 이스라엘이 정신을 차렸기 때문에 성전의 회복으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을 시켜야 되겠다 하고 하나님의 도우시는 그 손길이 고레스를 움직여서 많은 민족 중에 하나님이 이들에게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여기 오기 전에 여기 오기 싫고, 근데 막상 오니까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나중에 이제 둘째 날에 갑자기 우, 울음이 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저를 막 덜덜 떨게 하고 막 나오게 해가지고 저는 하나님이 정말 진짜 역사하고 여기 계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진짜 살아 계시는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게 임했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 제 마음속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제가 느꼈어요. 이렇게 사랑한다 내 아들아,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한다. 네가 내게 돌아왔으니 내가 사랑한다. 하나님의 모습이 느껴지는데 하나님이 기뻐서 춤을 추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너무 기뻤고 예언 사역을 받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예언하시는데 네가 내게 돌아왔으니까 내가 너의 억눌린 것을 내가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느꼈고 여기 와서 너무 좋았다. 내가 하나님이 과거도 현재도 제가 다 한자리에 있다는 그 말씀을 듣고 정말 맞는 것 같다. 하나님이 제 모든 걸 아시는구나. 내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교회를 다닌 지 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주님을 제대로 믿는 건지 확신도 잘 안 섰고요. 이번에 제가 죄를 빈 게요. 저희 집이 다 불교 집안이에요. 저 혼자 교회 다니는 거 너무 힘들었는데 처음에는 전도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것도 잘 안 되고 <laughs> 기도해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다 포기한 상태였고요. 불교를 다닌다는 게 얼마나 큰 죄악인지 몰랐었어요. 우리 집안이 너무 큰 죄를 짓고 있다는 게 실감이 나서 그 죄를 저에게 돌리고 저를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저희 엄마랑 아빠가 사실은 전에는 교회를 다니다가 불교로 바꾼 거거든요. 너무 사랑하는 자식들 떠나보내서 슬프시다고 하시면서 그 슬픔이 저한테 느껴졌어요. 저희 엄마랑 아빠랑 용서받을 수 있게 제가 언제나 중보기도 하고 노력할 거고요. 그게 그렇게 큰 죄악이라는 거를 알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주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사랑합니다.
저에게는 항상 기쁨이 없었어요. 항상 뭔가에 눌려있다는 그것 때문에 어두움 속에서 살았는데 여기 와서 첫날부터 사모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모르게 계속 뜨거운 눈물이 쏟아지고 턱이 떨리고 정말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성령님께서 제게 임하신 걸 느꼈어요. 또 어두움 속에 눌려있던 것, 그 죄들을 용서받고 자유함을 얻- 얻었고요. 주님께서 저에게 재능을 주신 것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치유받기 전에는 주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고 교만하게 살았는데요. 앞으로는 주님께서 주신 그 재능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릴 거고요.
주님 정말 사랑합니다.
저는 제 육체의 쾌락과 제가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못하고 그렇게 제가 살아왔었는데 여기 올라와서 사모님이 기도를 하고 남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열등감과 그런 것을 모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제가 잘못했다고 고백했을 때 아, 아버지께서 전율을 주시고 영적 체험을 하게 도와주셨어요. 몸에 막 전율이 오고 또 하나님 없으면 살 수 없고 자살의 길로밖에 갈 수 없는 그런 처지에 놓여져 있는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같이 하여 주셔서 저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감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원히 찬양드리고 하나님께 영원히 예배드립니다.
오게 된 것 자체부터가 너무 신기한 게 절대 안 올라 그랬고 이런 건지 절대 모르고 왔거든요. 계속 집에 가려고 하고 여기 정말 죄송한 게 여기 양문교회 권사님한테 제가 너무 어리광 피면서 잠깐만 갈라 했던 게 너무 죄송하고 진짜 이걸 너무 놀랬던 게 진짜 우리 하나하나 이렇게 오는 게 그냥 우연히 오는 게 아니라 다 하나님 뜻 안에서 이루어지신 그 일이란 게 너무 신기했고 아까 딱 여기 올라와서 그 사모님 안수 받는데 솔직히 어차피 뭔가 기도 제목을 갖고 올라왔는데 내가 지는 죄들 때문에 내가 과연 용서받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한 번 용서받고 또 다시 한번 그런 일을 되풀이하는데도 내가 주의 길을 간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딱 그때 사모님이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딱 말씀해 주실 때 그냥 뒤로 날아간다는 그런 느낌 딱 받았던 것 같아요. 그 때문에 진짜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아무 생각 없이 내뱉는 말이나 그런 게 다 주님 뜻 안에서 이루어지신다는 게 너무 신기한 체험을 한 것 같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너무 좋았어. 다음에 꼭 또.
그런 갑자기 머리가 뜨거워지면서 갑자기 뭐가 몸이 좀 뜨거워져가지고 새로운 방언이 막 터지면서 어, 어른 거보다요 더 쉽고 더 이해하기 쉽고 더 효과적이고 더 좋아서 어린, 어린이하고 청소년한테 더 알맞았어요.
사모님이 설교하신 게 재밌게 하시고요. 그리고 영화 이렇게 음. 보여준 게요. 뭐죠? 저질렀던 모든 걸 음. 치유받고 음. 좋았어요.
하나도 안 지루하고요.
기쁨 없이 살았는데 여기 와서 죄에 대한 자유를 이제 누리게 됐고 천국 체험을 했는데요.
은혜가 되고 진짜 하나님이 우리가 모여서 같이 찬양하시기 원하시고 경배하시기 원하시는구나 하고 마음에 감동이 오더라고요.
말하지 않아도 이렇게 공감이 되고 계속 이렇게 어루만져 주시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되게 좋았어요.
부딪혔거든요. 지금까지 막 아프고 막 그랬는데요. 지금 나섰어요.
내 마음에 있는 모든 걸 아주 콕콕 집어내세요. <laughs>
알게 아빠랑 막 대화도 안 하고 집에서 스쳐가는 사람처럼 그렇게 지냈는데 가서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찬양 시간이 제일 좋아요. 제일 좋아요.
아, 저희는 이제 선택받았다고 생각이 되니까 이제는 저희보다 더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 구원을 그 사람들도 받게 인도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천국에도 가봤어요. 통째랑 안 왔어요.
여러분도 에이치와이엠엔 와서 많은 거 배우고 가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